안녕하세요. 잘나가는 오팀장입니다. 오늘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몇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온라인으로, 온라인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첫 번째, 제휴 마케팅. 두 번째, 위탁 판매. 세 번째, 사입. 브랜딩이 있습니다. 먼저 제휴 마케팅으로 돈 버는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씨피에스. 남의 물건을 홍보해주고 돈을 버는 방법. 쿠팡 파트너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쿠팡 파트너스. 그럼 쿠팡 파트너스가 뭐냐? 인스타, 유튜브, 카페, 블로그, 지식인 등을 통해서 제품을 홍보하고 유알엘 링크를 넣어주면 사람들이 그 링크를 타고 쿠팡에서 구매 시 삼 퍼센트의 수수료를 우리가 가져갈 수 있습니다. 화면을 띄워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뭐라고 쳐볼까요? 다이어트 음식 추천. 그러면 지식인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다이어트 음식 칼로리 낮고 다이어트 음식 추천 부탁드려요. 그러면 답변이 있는데, 어, 여기는 어, 여기 있네요. 이 케이와이 오삼 땡땡땡님이 답변을 했는데, 이래 이래 해서 먹으면 도움이 됩니다 라고 여기 밑에 링크 달려 있죠. 이거를 클릭을 딱 하면 쿠팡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서 구매를 하게 되면 요 케이와이 오삼님은 쿠팡에서 삼 퍼센트의 수수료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돈을 벌 수 있고요. 그리고 블로그로는 다이어트 운동 방법, 다이어트 운동 가르시아 먹는 방법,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 쭉쭉 내려가 보면 여기도 없네요. 똑같은 건데.
아, 여기 있다. 어, 다이어트 운동 효과를 높이는 방법, 시서스와 함께 해요. 그래서 내용 나오고 이렇게 쭉쭉 내려오면 마지막에 보이시죠? 스마트 스토어로 아마 넘어갈 거예요. 쪽에서 넘어가서 구매하게끔 여기에 유알엘을 달아놓은 거죠. 이런 식으로 돈을 벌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식인 블로그를 통해서 링크를 걸어주고 돈을 버는 방법들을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유튜브를 통해서 제품을 홍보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잘나가는 서과장님이 하시는 방법을 보고 저도 따라 제품 홍보 영상을 올렸습니다. 제품 영상은 처음이라 자막도 없이 음악만 나오고 있어 많이 미흡합니다. 여기서 밑에 더보기를 누르면 링크가 나오는데 여기 클릭하면 제가 판매하는 스토어로 들어가게 되고 여기에 쿠팡에 링크를 넣어주면 쿠팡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상품을 홍보해서 매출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러면 첫 번째로 유튜브 클릭수가 많아지면서 조회수가 올라가고 유튜브에서도 수익이 나옵니다. 그리고 유튜브 수익, 첫 번째 유튜브 수익. 저는 이제 막 시작한 단계여서 유튜브로 수익은 무리입니다. 두 번째는 밑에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구매하면 쿠팡 파트너스 수수료, 수수료 수익 삼 퍼센트. 세 번째는 여기서 쿠팡 파트너스는 수수료가 낮으니 여기에 우리가 판매할 수 있는 제품이 있으면 우리가 판매하는 제품의 링크도 같이 넣어주면 수익률을 더 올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판매하는 제품 수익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로 측정합니다. 이런 게 씨피에스 제휴 마케팅입니다. 두 번째로는 씨피피, 남의 광고를 일, 일정 기간 본인의 플랫폼에 올려서 돈을 버는 방법.
예를 들어 자동차 카페에 들어가 보면 이런 식으로 배너 광고를 보여주고 이런 광고를 올려주고 돈을 버는 방법입니다. 이거를 하려면 사람을 모아야 합니다. 세 번째, 씨피에이. 남의 서비스에 상담을 받게 하거나 소개로 돈을 버는 방법. 네 번째, 씨피아이. 남의 어플이나 프로그램을, 프로그램을 설치하게 해서 돈을 버는 방법. 이렇게 제휴마케팅에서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을 통해서 제휴마케팅을 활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튜브를 통해서 제휴마케팅을 홍보해야 하며, 유튜브에서 사람이 없고 틱톡에서 사람이 많다. 그럼 그쪽에서 제휴마케팅을 홍보해야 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에 물건을 올려 팔아야 하나요? 쿠팡, 스마트 스토어 둘 다 올려 팔아야 합니다. 하지만 둘 중 하나만 올린다면 쿠팡에 올려야 합니다. 쿠팡이 스마트 스토어보다 트래픽이 다섯 배나 높습니다. 즉, 쿠팡에서 구매하려는 사람이 네이버보다 훨씬 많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로 위탁 판매. 위탁 판매를 알아보겠습니다. 위탁 판매에는 국내 위탁, 해외 위탁, 우리가 하는, 하려는 중국, 국내 위탁과 해외 위탁 중 둘 중 하나를 고른다면 국내 위탁이 베스트입니다. 다만 제조사를 뚫었을 때를 가정으로 합니다. 여기서 국내 위탁 제품이라면 뭐 도매꾹, 도매매, 오너클랜, 도매신 제품을 올리면 똑같은 제품, 똑같은 상세 페이지, 가격만 낮춰서 판매하면 승산이 없기 때문에 뚫기 어려운 제조사를 뚫어서 판매하면 국내 위탁이 최고입니다. 왜냐? 사입할 필요도 없고 주문 들어오면 제조사에 발주서 보내고 출고해달라고 하면 그럼 하루 이틀 안에 도착하니 해외 위탁보다 훨씬 유리하죠. 하지만 이게 쉽지 않다면 우리는 해외 위탁을 하면 됩니다. 해외 위탁에서도 대량 등록하고 수동, 수동 등록으로, 수동 등록으로 나눠집니다. 우리는 국내 위탁은 하지 않을 거니까 해외 위탁 구매대행. 구매대행 제품을 이십오만 개 올리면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의 매출이 나오고, 일만 개에서 이만 개 올리면 백만 원 정도의 매출이 나온다고 합니다. 저는 이제 막 일만 개 올려서 매출이 매우 작습니다. 수동은 천차만별로 개인의 역량, 개인의 역량에 따라 다릅니다. 여기서 대량으로 등록하면 시간은 단축되면서 매출을 높일 수 있지만 지재권 문제로 경찰서 갈 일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저는 아직 일만 개밖에 올리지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 세 번째로 사입 브랜딩. 사입 브랜딩은 아직 저에게는 어려운 단계라 좀 더 공부해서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